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아사의 말년에 관한 기록이 담겨져 있습니다. 북이스라엘 바아사가 남유다를 침공해서 라마를 건축함으로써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유다로 계속해서 왕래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이런 경우에 젊었을 때의 아사 왕이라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께 무릎 꿇고 구해서 북이스라엘의 침공을 막으려고 했겠죠. 그게 마땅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나이 먹고 늘 아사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청하는 대신에 아람 왕 벤하닷에게 많은 예물을 보내면서 나하고 약조해서 나하고 언약을 맺고 북이스라엘을 쳐라. 그래서 북이스라엘로 하여금 이 성읍 건축을 멈추고 돌아가게 하라. 그의 이런 어떤 외교적인 노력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아람 왕은 북이스라엘을 공격했고 북이스라엘의 공격을 받으니까 남쪽 지역에 건축하고 있던 이 라마 건축하기를 멈추고 군사력을 어때요? 북쪽으로 옮기게 되겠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 취약해진 라마 쪽을 남유다 사람들이 차지하고 그곳에서 이 성을 짓기 위해 갖고 왔던 많은 그 자재들을 다 가져다가 오히려 남유다 쪽에다가 성읍들을 건축하게 된 것이에요. 외교적으로 성공을 거두었죠. 그런데 외교적으로는 성공을 거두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철저하게 실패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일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하나니를 보내서 경고하십니다. 그가 잘못했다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아람 왕을 의지함으로써 아람 왕이 당신의 손에서 벗어났고 이제 이 땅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떠나고 전쟁이 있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의 잘못을 지적하니까 이 아사왕은 이 말을 자신의 잘못을 지적하는 하나니를 옥에 가두죠. 그 결과는 좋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년에 발에 그 병이 들어서 위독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사왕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지 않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다는 거예요. 의원들에게 구하였다는 거예요. 그 결과로 결국 그는 3년 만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는 젊었을 때는 선한 왕이었지만 이 나이 먹고는 선한 왕이 되지 못했어요. 끝까지 그의 믿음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온전한 선한 왕으로 성경에 기록되지 못했고 또 어떻게 보면 그의 말년의 행위로 인해서 부끄러운 최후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끝까지 유지한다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젊었을 때만큼 지금 내가 신앙이 좋고 지금 내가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고 있다면 그 마음을 잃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아사의 가장 큰 문제는 자신의 신앙을 지키지 못했다는 것이 또 문제지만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도 돌이키지 않았다는 게 문제예요. 회개하지 않았다는 게 문제예요. 하나님 선지자가 와서 그의 잘못을 지적했을 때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면 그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입을 막기 위해서 그를 투옥시키잖아요. 잘못된 일이에요. 그래서 그는 돌이키지 못했어요. 또 그가 병들어 3년을 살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의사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회개의 기회를 그는 잃어버린 것이죠. 결국 그는 비참하게 초라한 인생을 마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도 범죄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돌이켜야 합니다. 회개하고 뉘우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다짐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사랑하기를 멈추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인생이 복되고 아름다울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인생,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하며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는 인생은 소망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혹 유혹에 넘어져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속히 회개하고 돌이켜서 주님을 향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인생은 복되고 빛나는 인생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